그러니까 저는 어, 울산대 의 서울아산병원 김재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어, 혈압 변동성 평가와 약물 최적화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BP 베리어블리드를 어떻게 평가하고 그거에 맞춰서 약물을 어 어떻게 최적화할 수 있는지 어, 10분 동안의 강의 내용을 어, 담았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BP Variability를 우리가 평가하기 전에 고려해야 되는 요소가 있죠. 먼저, 환자 BP Measurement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이 무엇이 있느냐. 어, 보면은요, 결국, 세팅, 뭐, 오피스 세팅이냐, 워크 세팅이냐, 엠브스 세팅이냐, 홈 세팅이냐에 틀리고, 어떤 시간에 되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혈압이 영향을 주겠죠. 데이터이냐나이타이냐 아니면 그렇고, 옵저버가 누구냐, 어, 화이트가운 어, 증후군이 있으니까, 의사가 되느냐, 널스가 되느냐, 테크닉이니지냐 BPA 영향을 줄 거고, 어떤 디바이스를 쓰느냐, 환자의 혈압 수치를 자체를 볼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도 영향을 줄 거고요. 자세도 당연히 영향을 주겠죠. 그리고, 어, first reading이냐, second reading이냐, first bit이냐, 이런 r e a d 순서에 따라서 영향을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떤 방법으로 캐큘레이션 하에 따라서 당연히 BPA 영향을 줄 것입니다. 그래서 혈압 변동성 BP v a r i a b 를 크게 여러가지로 나누는데요 베 e 텀 b 사실 임상적으로 많이 쓰이지 않죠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우리가 ABPM을 통해서 판단하는 24시간 내 Short-term BP v a r i a 일 것입니다 그리고 Day-to-Day, -day, 어, b B2, 2는 m i d t o l o n g t e r BP v a r i a 가 있겠죠 어, BP v a r i a b l 영향을 주는 요소는 무엇이 있느냐? 어, 당연히 에 v e 지 a g e BP level 높을수록 BP v a r i 높고요. h e 레이트 그다음에 템 e m 처 e 당뇨의 유무, s m o k i n 에 age, 에이지가 어, 들어서 이제 바스 s c 스티프니스가 생기는 어떤 프 r e s e n c e o 스 bascular 약제 복용의언컴플라이 p l i a n 당연히 BP 베 a r i a b l 영향을 줄 거고요. 그래서, 어, b 비투 to b 어, 비트 바이 비트 본 베리 쇼턴 비피 베르 베르티는 우리가 보통 아이쇼 세팅 컨티뉴어스 비피의 모니터링에서 비트 투 비트 베르 베르티를 어, 적어두어 1분부터 24시간 동안 보게 됩니다. 주로 계산하는 파라미터는 이제 스탠다드 데베이션 있죠. 그래서 어, 어, 베리 쇼턴 비피 베르티 생기는 원인은 센트라 스펙스틱 드라이브가 항진되어 있구나. 아리레카드 펄머리 플렉스가 감소되어 있구나. 아니면 유머러나 요로로지컬 팩터가 있고 어, 비애변한 이모션의 팩터, 어, 뭐 슬립, 벤틸레이션 특히 ICU에서 벤틸리터 다이어그램 환자들에 영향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컨티뉴어스 BP 모니터링할 수 있는 어, 인베이시브 디바이스를 카세서라이션 해놓고 이렇게 BP의 변화를 어, 수 시간 동안 보게 되는 거죠. 이런 걸 베리쇼턴 BP 베리, 베리어그리트라고 하죠. 어, 그리고 어, 뭐기존은 어, 바로 리셋터. 자, 스프레이션슬터 캐모리셉터 센스티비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임상적으로는 사실 많이 쓰이지가 않고 있죠. 메커니즘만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이러한 메커니즘 포스처 트 체인지도 되게 중요하고 슬립. 그다음에 뇌 인플루언스 피지컬 액티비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마도 임상적으로 많이 쓰이는 것은 어 숏텀 비피 배리어리티가 아닐까 합니다. 24시간 동안에 주로 평가하게 되고요. 저희가 주로 평가하는 도구는, 아, 엠브로틀 b 피 모니터링을 하죠. 그래서, 어, 15년 30분, 어, 간격으로, 하고잘 때는 조금, 어, 적게 하죠. 1시간 간격 정도. 그래서 이러한 24시간 동안 BP 프로파일을 봐서 익스텐시브한 인포메이션을, 어, 줄 수가 있고요 뭐, 근데 이게 환자가 힘드니까 자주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어, 그래서 b 피로할 때는 뭐, 여러가지 파라미터를 계산합니다. 어, 그래서 스탠다드 데 a r d d 과코베이 f f 베 c i 이션그 다음에 ARV 값들 계산하는데 이런 여러 가지 팩터들이 있죠. 실제로 보시면 어, CV라고 해서 코 o e f f 베 c i 이션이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스탠다드 데 a r d d 을 minBP로 나눈 는 퍼센티지 값으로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뭐 레지저리 BPV 베리베이터를 계산하는 경우도 있고 ARV라는 것은 이제, 이제 리서치 베이스만 사용하게 되는데 각각의 BP를 앞뒤 순서로 해서 어 디퍼런스를 보고 그것을 측정한 n 수로 나눈 에버리지 비율, 베리어블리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VIM도 이제 리서치 베이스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베리션 인디펜던트 민, 즉 어, 평균에서 많이 멀어져 있는 수치들의 스탠다드 데비에이션에서 얼마나 아웃라이어들에 대한 어떤 인포메이션을 제공하는 그게 이제 VIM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사시간 BP를 통해서 BP 어떤 서카디안 베리리티를 보게 되죠. 굉장히 임상적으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어, 이런 디핑 스테이터스, 퍼센티지를 계산하고 됩니다. 그래서, 어 데이타임의 SBP 에버리지에서 어 나이타임의 SBP 에버리지를 빼서 이거를 어 데이타임의 SBP 에버리지를 나눈 퍼센티지에서 낮 동안의 평균 SBP에서 몇 퍼센트나 떨어지느냐, 이렇게 되죠. 그래서 디퍼는 보통 10에서 20% 떨어지는 거고 노 디퍼는 0에서 10% 리버스 디퍼는 반대로 오르는 사람들, 아익세 s e 디퍼는 20% 이상 떨어지는 사람들. 요거에 따라서 각각 예우가 다르다는 그런 여러 가지 있는 어, 차이죠. 그리고 나이트데이 베리블트 모닝서지라는 개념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턴의 디핑 스테이터스는 여러 가지 메커니즘이 있죠. s y m p a t h e t 가 밤에 어, 걸리는 상황이 생기면, d 핑이잘안 생긴다. 그리고 밤에, 바로 r e c e p t o 티 s e n 감소해서 어, 이게 생기게 된다. 그 다음에, 어스 s p e 컨디션 에서 볼륨 오버로드가 생겨서, 뭐, heart f 이라는 자들에서, u 디 d 이잘안 된다. 그 다음에, 오토노믹 디스펑션 등을 볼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환자가 잘 때, 혹은 스파인 n e 에 h y p e r 이 생기는 오토노믹 디스펑션의 e 스트 r e m 한 케이스가, 파킨슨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킨슨님, 가장 신경과에 있는 환자들이 컨설트를 오게 되는데 이런 환자가 주로 누워있는 기간에 스파인 하이퍼텐션이 생기게 되죠. 이런 환자들의 비피 컨트롤 어떻게 하냐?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어, 롱 액팅 약제를 주게 되면, 낮 동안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낮에 비피가 저혈압을 유발하기 때문에, 결국 자기 전에 쇼댕틴의 어떤, 어, 안테이퍼텐션 메디어을 통해서, 어, 누워있는 동안에 스파인의 하이퍼텐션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한, 어, 이런, 어, 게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신경과 환자들에서 가끔 콘서트로 볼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닝 하이퍼텐션, 어, 있는데요. 패턴으로 모닝 하이퍼텐션 있는데, 어, 녹토나 하이퍼텐션이 익스텐션 경우가 있고, 24시간 동안에 BP 베러빌리트가 어, 규제조레이션 되는 경우가 있고요 다음에 모닝 사우지가 일어나는 거였습니다. 결국 이러한 경우에는 가오바스코 리스크가 증가하고 어, 시 v 이벤트가 많이 생겨서 그 이유는 아마도 타겟 도로간 데미지가 많이 생겼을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모닝 하이퍼텐션 팩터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피지올로지가어게심파스틱등이 증가되고 노로엔드카나 액티비티가 증가하는 경우죠. 한자 스트레스가 있다든지, 아니면 오스트럭티브 슬브 아프니아, 드링킹. 어그 다음에 콜드, 올데이지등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어좀 이따 마지막에 얘기를 하겠지만 어 약물의 어, 효과가 입사 직원다 충분히 발현되지 않는 방광기가 짧은 약대에서는 당연히 자는 동안에 어 약제의 농도가 유지되게 하기 때문에 BP 론 이펙트가 떨어져서 문제가 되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이런 어 모닝 서즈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정의하는데요. 모닝 SBP는 주로 환자가 일어나서 어, 한두시간 동안에 스탠딩 됐을 때 그런 거에서 뭐 모닝 SBP에서 로이스트 나비 타임 SBP 한두시간 동안 에브리 빼고 그 다음에 모닝 SBP에서 프리 어웨이크 SBP를 빼는 경우 그 다음에 라이징 BP 서지 이런 식으로 빼는 경우가 있고요 뭐 ME 디퍼런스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닝 BP 서지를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을 정의하는데 를 결국 환자가 어웨이크 했을 때 두 시간 동안의 민 b p 를 모닝 b p 를 저행위를 하고 그다음에 자는 동안에 나이타의 로이스트 BP, 두 시간 동안의 에버리지 밸류를 해서 결국 두 개의 디퍼런스를 구, 구하게 되는데 어~ 결국 이~ 어떤 한 연구에서 봤더니 모닝 서지가 55 m 미리 머큐리 이상인 탑1 0의 그룹을 봤더니요 사일런트 셀브라인과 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고 스트로크 이벤트의 인시던스도 2.7배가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식으로 모닝 비피 서즈가 있는 환자들의 카디오바스클라 이벤트가 많이 발생한다는 건잘 알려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모닝 비피 서즈가 있는 동안에 MI나 스트로크의 이벤트가 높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어떤, 어, 일러스트레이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모닝 서즈의 가장 문제는요. 어 모닝빛 s u r 의데 e 리션과 t 레 r e s 를 얼마나 해 하는지 컨센서스가 없습니다 아까 한 연구에서는 55mm m 뭐 큐리 이상이라고 정의했는데 그 수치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나고 있고요 그래서 주로 ABPM에서 평가하는데 ABPM을 뭐 불편해서 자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서지 r g e 가 EGZ surge는 타 a r g e 데미 r g 가 관련이 있고 결국 시이 이벤트를 증가시켜서 환자의 사망률을 높이는 거겠죠 모닝 비피 서지는 근데요 어~ 위클리하고 시즌을 베일 수 있어요 환자가 어~ 주로 휴식기를 잡다 월요일이나 아니면 겨울에 심해지는 경향이 있죠 모닝 비피 서지는 나이 그다음에 글루코스 인트로스 등 뭐~ 인제 인플루마테리 컨디션 아이콘 스모킹 스트레스 여러 가지 관련이 있다 해서 해석에 좀 일을 기울여 합니다. 그다음부터는 이제 롱텀 BP 베리어트에 보는데요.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비지투 비지 베리어트를 하죠. ABPM이나 오피스 블러드 프레셔 모니터링이나 홈 BP 모니터링을 통해서 각각의 스탠다드 베비션 콜피스터 베리션 v 에암밸류를 계산해서 우리가 이제 롱텀 베리어트를 계산하게 되는데요. 아 굉장히 유명한 오하사마 스터디라고 일본에서 이루어진 스터디입니다 그래서 홈 BP 모니터링을 측정해서. 어, SBP의 어, 스탠다드 데비에이션이 크면 클수록 배려비티가 큰 그룹이죠. 다이소를 BP의 스탠다드 데비에이션이 크면 클수록 BP보다 큰데, Q4, 어, 예, 코텔러 나왔을 때 가장 높은 SD를 보이는 Q4 그룹에 있어서는 CV모탈리티랑, 그 다음에, 어, 다이소를 BP의 Q4 그룹도 역시 가장 높다는 거죠. 결국, 홈 BP에서의 BP 배려비트를 하면, 록 이렇게, 어, 아웃컴이안 좋다는 얘기가 있고, 그럼 실제, 어, 이런, 라지 랜덤한 컨트롤 트라이에서 BP 배려비트를 어떻게 측정하고 우리가 이용하느냐, 어, 가장, 어, 유명한 스타디 중에 하나는, 아스코 BP 롤링, 암 스타디에 대해서, 어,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구천명의 환자들을 랜덤에서 아테롤 베이스 레지멘과 암노디핀 베이스 레지멘에 대해서 비교를 하였죠. 그래서 평균 5.5년, 5.5년 동안 이제 팔로 했는데 결국 압력이 핀 베이스 레지멘과그 다음에 아트롤 베이스 레지멘을 보면, 어, 민 BP 디퍼런스가 이런 정도 차이가 났다는 거죠. 결국 압력이 핀 베이스 레지멘이더 BP 롱이피트가 좋았는데, 어, 이런 환자들에서의 BP 베려비트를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느냐? 환자가 올 때마다 세 번의 BP를 잽니다. Within BP, very b i 가 개선이 되고요. 그리고 환자가 정규적으로, 어, 랜드마이 컨트롤 트라이어를, 메디안 팔로브 뭐 5.5년 동안 했다면, 6개월의 간격으로 BP를 잽기 때문에, 이거에 각계 BP, 어, 데이터가 축적이 되어 있다는 거죠. 암노디핀 베이스 레즈맨과 아테놀 베이스 레즈맨을 보면, 비지투비트 베리얼 비티가 이런 식으로 S, SD, CV, VN 값이 계산이 되죠. 근데 보시면 아테노럴베이스 레즈맨에 비해서 암노디핀 베이스 레즈맨이 SD, CV, VN 값이 다 통계적 유약이났죠아암노디핀 베이스 레즈맨이 비피레즈 어, 베리얼 비티가 적다. 그리고 어, 비지투비트 베리얼 비티는 환자가 올 때마다 세 번에 혈압 측정을 하게 되는데, 그거에 스캔다드 데비션 값을 계산했을 때 역시 통계적 유약이암노디핀 베이스 레즈맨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환자의 어민 s b p 나 어, 값에 따라서 스트로크 리스크나 코로나 리스크가 점점 증가하는 것은 뭐 뻔한 얘기인데요. 어 BP 베리어빌트티는 스탠다드 베이션 코인 v a r 드베 t i 이션 부해인 값을 시스터리 어, BP에 각각 BP 베리에이션을 봤을 때그 BP 베리어빌트가 크면 큰 그룹일수록 스트로크 리스크나 코로나 리스크가 높고 암료 디핀 베이스 레즈맨이 아테놀 베이스 레즈맨 비해서 유리하다 이런 것들이 야스코 BP 로링 암을 통해서 알려져 있다는거죠 그럼 이러한 BP 레벨을 측정해서 어, 어떻게 어 약제 최적화에 사용할 수 있느냐. 현재 유럽의 가이드라인을 보면 어퍼스트 라인으로 측정되는 약제는 라스니미터 CCB, 다이로티스가 되겠습니다. 그럼 각각의 약제에서 어 BP 브레일를 좋게 하는 레즈맨 어떻게 되느냐? 결국, 어, 각 약재의 어떤 BP 로링 BP 베리베리티를 보는 거는 우리가 이제 보통 TP 레이시오, 그 다음에, 어, 스무스니스 인덱스라는 수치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환자가 약을 먹고 약재 농도가 피크에 도달했을 때 BP가 떨어지는 정도와, 그리고, 어, 약재가 트러프 레벨, 즉, 다음 약재를 먹기 직전에 BP 로링 정도의 레이시오를 재서 우리가 TP 레이시오로 쓰죠. 그래서 이걸 굉장히 인상이 약간인데 결국, 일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BP variability가 작은 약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smoothness index는 mean change와 standard deviation으로 계산하게 되죠. 이게 이제 약제의 어떤 BP variability 측면에서 평가는 두, 크게 두 가지 어, 변수가 되겠고요. 그러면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CCB 중에서는 어떤 약제를 사용하는 게 좋겠느냐? 어, 암노디핀이 반감기가 가장 길기 때문에 어, 추천되는 약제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 애니메이션해 l 헤프라이프가 긴 약제를 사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결국은 똑같은 c c b 라 할지라도 어 니페디핀 어 GITS 서방정과 암노디핀을 비교해 보면 결국 약제를 먹은 지 48시간이 되는 세점에서 어, BP 로니 임팩트를 보면 암노디핀과 그다음에 어 플라즈마 컨센트레이션을 보면요. 암노디핀이어 니페디틴에 서 많이 남아 있죠. 바꿔 말하면, 어, b p 론 이펙트가, 어, 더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ARB의 경우에는 역시 반강기가 가장 중요하죠. 반강기가 길면 길수록 TP 레이 t i 가 1에 가깝기 때문인데요. 반강기가 가장 긴건테미사탄입니다 어, 대부분의 요즘에 나오는 ARB들은, 어, 반강기가 10시간 이상의 기준을 만족하고 있는데, 뭐, 에프로사탄이나 로자탄 발사자의 경우에는 반강기가 조금 짧은 경향이 있죠. 그렇게 해서 환자가 이제 나이타임, 어, 그러면 모닝서지를 유발하는 중요한 원이 인 되는데, 또한 가지는 같은 반감기, 몇시간 이상이라면, 어, 디소시에이션 해프라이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 요즘 강조되고 있습니다. 결국, ATR 리셉터의 바인딩에서 잘, 어, 디소시에이션이지 않는 그런 약제가 중요한데, 어, 뭐, 칸데사탄이나 이러한 약제들은 디소시에이션 해프라이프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어, 반감기하고는 별도로 어 약제 복용을 중단한 다음에도 약제 복용 어 효과가 지속되는 효과를 볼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이뇨제 사용에 있어서 어떤 약제를 사용하느냐 어 저희 고라파켓 가이드라인을 보면 어, 사이이제계이뇨제 중에서 클로로살리도는 인단파마이드를 선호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 사이좌제 타입 다이올리틱스와 사이좌리 라이크 다이올틱스가 있는데 다이올틱스 중에서는 하이드로클로사이드보다는 반감기각인 클로로사리돈이나 인다파마이드를 사용하는 것이 BP 배려일 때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하이드로클로사이드랑 클로로사리돈을 비교해보면 오피스 BP는 별 차이가 없죠. 하지만 24시간 SBP나 나이타임 SBP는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어, 클로로사리돈이 더 롤링 이펙트가 좋습니다. 이건 아마도 반감기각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사항랑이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인뇨제에 있어서는 가급적인 방각이각인클로스살리돈이인다파마질를 사용하자. 제 강의의 마지막 슬라이드를 말씀드리면 BP 베럴비트를 우리가 알기 전에 매저먼트에영향을주는 여러 가지 팩터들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BP 베럴비트는 베리 쇼텀, 쇼텀, 미드텀, 롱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24시간 a b p m 의 정보를 통해서 우리는 r 텀 베럴비트 많이 쓰이고 비지투비트 베럴비트는 용텀 베럴비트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많이 보는 통계적인 계산 방법들은 어, 스탠다드 데비에이션, 어, 그다음에 코이피션드 데비에이션, VIM, ARV 어, 값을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각각의 어떤 베리비트를 평가하게 되고 어, 여러 가지 엔더바이 어, 컨트롤러를 보면 롱텀 어, 어, BP 베리비트를 환자의 비리필드들 어, 통해서 스탠다드 데비에이션, 코이피션드 베리에이션 VIM 값을 통하고. 어, 그런, 어, BP 배려벨트가 큰 것이 환자의 예후랑 관련이 있다. 그런 데이터들 제가 아스코트 BP 로링암에서 보여드렸죠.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랜덤 아이콘트롤을 통해서 BP 배려벨트가 측정이 활용될 수 있다는 거고요. 결국 약물 최적화를 하는 방법은 BP 배려벨트 줄이는 약물 최적화는 반감기가 긴 약제를 사용하는 겁니다. CCB 중에서는 암노디핀이 가장 반감기가 어, 길기 때문에 어, BP 배려벨트 측면에서 유명하고 ARB 중에서는 어 비교적 반강기가 길고 디스션의 헤프라이프가 긴 약제가 중요하고요. 특히 다이어틱스 중에서는 하이드로클로사이드보다는 인타마이드나 어, 클로사이드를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이상 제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경해주셔서 감사합니다.